야, 이 더위에도 구슬땀을 흘리면서 유해 발굴을 하고 있는 우리 구교단 발굴병들입니다.
진짜 구슬땀이에요, 그렇죠?
진짜요.
우리의 금탐기는 총 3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금탐기는 이렇게 쭉 직선으로 가기보다는 땅에서 살짝 띄워서 지그재그, 다른 말로 리을자를 그리면서 앞으로 전진을 하면 돼. 그러다가 만약에 무언가 걸려 그러면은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아, 안에 철제 성분의 무언가가 들어있군.
근데 너무 잘 알려주지 않아요?
이런 선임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친절하게. 맞아요.
짚어봤을 때 여기는 지속적으로 소리가 나지, 갖다 댈 때마다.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서 계속 소리가 나고 있잖아. 이거는 오류라고 보기에는 지속적으로 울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한번 해보는 게 좋아.
뭘까요?
<gasps> 진짜 뭘까?
자, 이 호미 같은 경우 보면은 우리가 흔히 봤던 호미랑은 좀 다르게 생겼지.
그렇습니다.
앞에 보면은 수평으로 나 있고 수평으로 쭉 땅을 갈듯이 밀어야 돼.
와, 진짜 설명 잘해준다.
저 호미 다른 거?
그렇습니다. 발굴 물자를 공부하면서 호미가 어떻게 다르게 생긴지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다 알고 있었대요.
확실히 에이스인 것 같습니다. 여기 그대로 있어. 이쪽 계속 가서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이렇게 흙을 좀 쥐고 금탐기 한번 대보는 거야. 저희가 pinpoint라고 부르는 조그마한 금속 탐지기인데 적은 지역을 확인할 때는 이런 큰 금속 탐지기보다는 이걸로 확인하는 게 편합니다.
오, 계속 소리 나.
반 정도 떼서
아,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있다.
어?
뭐야?
뭐예요?
녹슨 정도나 아니면 형태로 봐서는 6.25 전쟁 당시에 이제 유품은 아닌 것 같고 현대에서 띄어져 나온 철제 조각인 것 같아요.
그걸 딱 보고 어떻게 알아요?
약간 경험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유품이 되게 많이 나왔던 지역을 발굴을 한 적이 있어서 하루에 한 대략 500점 가까이 유품을 보고 공부하고 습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양상의 유품을 확인을 해서 이렇게 좀 경험 축적으로 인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빨리 경험을 쌓아서 저걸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겠다.
개인과의 끝.
전역하고도 자꾸 들릴 것 같아요, 저 목소리. <laughs> 아, 얼마나 힘들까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게 방법이 삽질밖에 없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산지 지형이 많기 때문에 중장비 같은 것들은 이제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유해를 탐지하는 기계는 없다고 알고 있어가지고, 그 설사 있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을 수습하고 발굴해서 모셔오는 거는 사람의 손으로 해야 할 일이니까 저희는 도구에 대한 크게 불만은 없습니다.
어머나, 대견하다.
정말 요즘 뭐 모든 걸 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
네.
기술이 아무리 발달을 해도 이 사람 손이 섬세하게 꼭 필요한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일이 바로 그 일이었네요.
야, 근데 진짜 정말 멋진 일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하루에 엄청 오래 오른다면서요?
하루에 한 5시간에서 6시간씩 그렇게 산을 오르면서 오르고 내리면서 이제 계속 유해를 찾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전사자분들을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낼 수 있다면 또 얼마나 또 뿌듯하고 보람된 일이겠어요.
맞아요.
근데 전투화가 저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거 알아요?
진짜 이름도 없는데?
신발을 어떻게 자기 걸 찾아요?
뭐 끈도 다르고 사람들마다 사이즈도 다르다 보니까 많이 신어봐서 그냥 신어보면 압니다. 한마디로 제주껏 찾아야죠.
그럼 20켤레 있으면 20번 신어봐야 돼요?
전투화 구별법.
여기 보시면 전투화에 신발 사이즈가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생산 연도도 나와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네임펜을 주기해 놓은 경우도 많아서 이런 걸로 이제 각자 전투화를 보죠. 그리고 또 간혹가다 이제 족저근막염 같은 있는 사람들은 이제 깔창 같은 것도 다른 걸 끼다 보니까 사이즈로 사와서 그럼 이제 깔창이 다르니까 그런 걸로도 이제 확인하죠.
오. 아, 발은 소중하거든요.
저희 신발을 맞을 거여서 자기 건 저희가 다 기억하죠.
왜요?
저기 놀이터에서 내 자식만 보이는 거랑 비슷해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운동회 가면 내 자식만 보이고.
그렇죠.
아,
콩나물밥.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콩나물 비빔밥, 선지해장국에 김치, 닭강정, 그리고 닭갈비.
와, 떡도 있어.
와, 진짜 맛있겠다.
그래요. 구슬땀 흘렸거든요.
이런 게 있어야지.
진짜 너무 고맙다.
진짜 꿀맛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시원한 데서.
<laughs>
많이 드세요.
확실히 힘들게 일하고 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화채도 따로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좀 맛있고 시원하게 오늘 점심은 날 수 있겠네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유해 발굴할 때는 그냥 산이 높아서 이제 식사 추진이 힘들거나 아니면 최전방 지역이어서 식사 추진이 조금 이제 어려운 경우에는 전투 식량을 먹어본 적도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 한 6주 내내 점심으로 전투 식량을 먹은 적도 있습니다.
6주 내내?
아, 진짜?
아, 힘들었겠다.
마을회관 빌려서 밥 먹는 거 좀 특이한 경우인데 여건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저희로서는 고마울 따름이죠. 시원하기도 하고.
다행이에요. 저렇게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그러게요. 마을에서 좀 도움을 주시는 거잖아요. 아, 이제 먹었으니까 다시 시작합니다.
또 힘내서. 와, 저렇게 하루 종일 삽질하는데 제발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목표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끝 이게 아니라 이 중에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계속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유해를 찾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일단은 현장에서 간단하게 영결식을 하고 입관을 한 뒤에 그 관은 이제 태극기로 싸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유전자 검사를 위해서 이제 가지고 가게 되고요. 신원이 확인이 되면 이제 현충원에 안장이 되죠.
이렇게 나왔는데 전쟁 당시에 신었던 전투화는 아니고 그냥 저희가 신고 다니는 운동화 같은 신발이에요. 아, 아쉽네요. 수류탄은 안전 손잡이네요.
수류탄 안전 손잡이가 발견됐대요.
아마 이거는 적군 F1 같이 보이는데 팀장님께 말씀드려서 저기 계속 집중적으로 볼게요. 알겠습니다. 대대원분들이 저렇게 지금 살펴보다가 저희한테 모르면 가지고 오시거나 아니면 무언가 철제 제품이 걸렸다 해서 가지고 오시면은 대다수가 유품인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따로 수거를 해갑니다.
별로였니?
네.
뭐 나왔대요?
나왔나요?
6.25 전쟁 당시 C레이션이라 부르는 전투식량이에요. 네, 아군 전투식량 깡통 캔이에요. 당시에 보급받았던 C레이션의 길이나 크기 그리고 형태 자체가 비슷했기 때문에 저희가 C레이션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냥 올 때마다 삽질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또 하면서 유품이 나오거든요. 탄피라든지 탄두가 나오면은 그거 찾는 게 이제 신기하기도 하고 또 찾을 때마다 여기에 유품이 있을 수도 있겠다 하면서 더 파게 되니까 뭐 그렇게 나오는 것들 때문에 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왜 나열을 하는 거죠?
유품 집계라고 당일에 나온 유품들을 종합해서 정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작은 친구들은 그때 전쟁 당시에 적군이 사용하던 소총의 탄두와 탄피입니다. 전투화 밑창은 여기 물결 무늬와 여기 얇은 두께로 봐서 적군이 사용하던 스니커즈형 전투화 밑창.
밑창이 다 달라요?
네. 저희가 유품 공부도 하고 유품집이라는 게 따로 있어서 그래서 주기적으로 공부하고 또 헷갈리면 팀장님한테 여쭤봐서 한 번 더 검증하는 형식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야.
너무 멋있네요.
발굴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품들은 탄약류입니다. 열에 8, 9 정도는 탄약류가 가장 많이 나오는데 공병삽인데 여기도 보시면은 탄환들이 다 관통했던, 여기가 뒤로 나갔고 이쪽으로 관통을 해서 이런 치열한 흔적들이 확인이 되고요. 중국군은 항상 죽을 때까지 소지하고 다녔던 게 이 밥그릇입니다. 그래서 중국군 전투 지역에서는 이 중국군 밥그릇이 항상 많이 나오고요.
혹시 저렇게 발굴한 유품은 어떻게 해요?
일단은 현장에서 발굴을 하게 된 전사자의 뭐 총기류나 뭐 탄피 같은 이런 금속은 추가적인 훼손이나 어떤 부식을 막기 위해서 국립문화재연구원으로 보내져서 이제 첨단 과학적인 처리를 한 뒤에 그리고 국방부로 다시 보내지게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저 바로 저 장소에서 누군가가 목숨을 걸고 조국과 가족을 지켰다고 생각하니까 먹먹하네요.
네, 저한테는 6.25 전쟁이라는 게 되게 먼 전설 같은 이야기인데 이렇게 현장을 눈으로 직접 보고 이 유품들을 또 보니까 먹먹하고 숙연해지네요.
벌써 74년이나 지난 일이긴 하지만 사실 아직도 진행 중인 아픔인 거죠.
무의미하게 삽질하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 어디서 나오실지도 모르고 또 저희가 그분들을 발굴해서 모시고 가는 것 자체가 영광이고 정말.
저희가 이렇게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이유는 그때 당시에 선배 전우님들의 희생이 있어서라고 생각합니다.
이 땅을 이제 지켜주셨던 그때 당시에 이제 호국 영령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활동도 할 수 있는 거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거니까 되게 몸은 조금 고되더라도 열심히 임무 수행하고 있습니다.